토요일 저녁 10시 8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주말 두 번째 전체 영상이고 두산에너빌리티를 볼 텐데 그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수 영상 보시고 싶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목요일 날 올려놓은 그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지수 영상 내용이 내용적으로 뭐 바꿀 만한 내용이 전혀 없어서 이번 주말에는 지수 영상은 생략을 하고 목요일 날 올려놓은 코스피, 코스닥, 나스닥 그 지수 영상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올릴 게 없어요. 그 똑같은 내용이에요. 올려봤자 목요일 날 올린 내용이랑 내용적으로 뭐 추가할 것조차도 없기 때문에 그 영상 보시면 되겠고, 이번 주말 전체 공개 영상은 총 7개고 이번 영상이 두 번째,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엔비디아 보고 테슬라, 팔란티어테크, 브로드컴, 뉴스케일 파워, 스트래티지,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여기까지 올려보려고 해요. 5번까지. 그리고 내일 바이오 관련주, 여러분들이 요청하신 종목들 중에서 바이오 관련주만 따로 뺐고 또 나머지 요청하신 종목 HL만도부터 LG엔솔 쭉 해서 현대모비스, 현대차까지 이렇게 보고 주말 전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직전 포스코홀딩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단 노트를 하나 준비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도 아셔야 될, 체크해야 될 내용들이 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메커니즘들은 두산 에너빌리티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시킬 수 있는 내용이니까 노트를 하나 준비하셔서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네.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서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넣어드릴게요. 그쵸? 네, 그 영상을 보시면 되겠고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실 때 아셔야 될 기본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뭘까요? 첫 번째는 매물대 차트, 두 번째는 엘리어트 파동, 세 번째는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제가 썸네일에 뭐라고 썼냐면은 일단 구름대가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는 피할 수 없을 거예요. 네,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이고 그 위에서 올라가는 것은 좋겠지만, 그렇지, 구름대를 깨지 않고 올라가는 게 더 좋겠지. 그쵸? 근데 만약에 구름대가 다음 주에 깨지면 주봉상 20선까지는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것보다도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아실 내용이 있어서 그걸 좀 보자고요.
자, 커서를 매물대 차트라고 있어요. 매물대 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한 교육 영상 링크가 있는데 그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 그냥 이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커서를, 잠시만요. 커서를 왼쪽 화살표에다가 클릭하면 이렇게 위에 차트 형태라고 떠요. 차트 형태 클릭하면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매물대 차트가 보인다. 여기를 클릭하면 월봉으로 보세요. 일단 월봉으로 조정을 해놓고 매물대 차트 클릭. 그런데 이렇게 보면 실질적인 매물대를 잘 알 수 없는 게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 바뀌거든요. 매물대들이. 그지? 그러니까 매물대는 바뀌면 안 되니까. 얘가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여기 클릭 클릭 클릭해서 상장한 이래 처음부터 월봉 차트를 보면은 얘는 특정 가격대에 매물대가 물량들이 압도적으로 쌓여 있는 거죠. 요 라인에. 그래서 이 라인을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 얘는 쭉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을 매물대 차트상으로는 갖추고 있다. 그래서 여기 날짜로 보면 언젠가요? 2021년 6월 고점, 또 2025년 2월 고점인 30,900원, 이 라인을 넘게 되면 얘는 일단 뭐 어디까지 올라가는지는 이 아이의 의지에 달려있다. 왜냐면 물량적으로 부담을 주진 않으니까 그냥 올리고 싶으면 아무렇게나 올릴 수 있는 거죠. 아, 이게 매물대 차트를 보는 법이에요. 모든 종목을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종목들은 물량들이 각각의 가격대에 거의 뭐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특정 가격에 몰빵해서 이렇게 물량을 쌓아놓고 있는 아이들이 흔치 않아요. 대신 이런 차트를 발견하게 되면 이 매물대를 완전하게 넘어서게 되면 한번 쫙 가는 데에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를 30,900원 넘을 때를 어떻게 메인 매수 타점으로 새로 잡았고, 최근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한 종목이 뭐가 있어요? 한화 오션. 그래, 한화오션도 얘를 월봉으로 쭉 늘리면 상장한 이래 가장 많은 매물대가 여기에 쌓여 있는 거죠, 물량이. 그래서 여기를 넘을 때, 작년 고점을 넘을 때 매수를 했다. 따블맨 내려오는데 지금 여기 두 번째 많이 쌓여있는 요 물량대 여기를 지금 못 넘은 거죠. 한화오션이 여기 뭐 다시 한번 그 다음번 재차 시도를 하게 되면 넘을 수도 있겠지. 아, 여기가 두 번째 쌓여 있잖아요, 물량이. 아이 그래, 이번 영상을 봐가지고는 매물대 차트를 어떻게 적용하는지 잘 모르니까 영상 말미에 매물대 차트 교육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네? 아니 뭐 평소에 잘 모르는 거를 한번 딱 듣고 이해 안 간다고 아유 그냥 이렇게 팽겨치고 그러면 또 중고등학교 때 꼴 나는 거지 뭐. <laughs> 네? 예. 그래서 1000명 중에 한 명은 있을걸요? 지금도 사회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사람 중에서 중학교 졸업했는데 정수가 뭔지 자연수가 뭔지 구별 못하는 사람이 1000명 중엔 아니야? 10,000명 중에 한 명은 있을걸? 그러니까 그 영상 말미에 매물대 차트 교육 영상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자, 요렇게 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매수 타점을 일단 기본적으로 30,900원 넘을 대로 메인 매수 타점으로 잡았는데, 일단 요건 지울게요. 매물대 차트는 봉 차트를 다시 클릭하면 지워진다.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를 어디? 27,400원, 27,400원 요 라인을 넘을 때도 매수 타점으로 잡았었어요. 최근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영상 말미에 그 지난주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그렇죠? 네. 왜 27,400원이 매수 타점이 되어 있는지, 삼중바닥은 무엇이고 이동평균선 매매법은 무엇인지 그 영상을 참조하시되, 우리는 계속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의 여기서부터의 꼬라지가 어떻게 A, B, C 이렇게 내려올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또 병신같이 댓글에다가 야, 이미 지나간 차트로 해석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이런 댓글 계속 쓰시는 분이 있는데, 야, 그건 네가 병신이라서 그런 거야. 어? 이전 영상을 안 보고 그냥 이번 영상만 보면은 A 또 떨어지니까 ABC 얘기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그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이건 계속 한 얘기예요. 지금 올라가는 건 B파일 가능성이 더 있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질 때 ABC가 뭔지 안 나왔으니까. 왜요? 아, ABC가 뭔지 모르신다고요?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아니 뭘 자꾸 보셔야 돼요. 본인이 기본적인 배경 지식이 전무한 상태에서 차트 해석을 그냥 이렇게 들으는 걸로만, 듣는 걸로만 다 이해할 수가 없죠. 그냥 한 번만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지만 이게 내용 자체가 아예 모르면, 그치? 네, 버튼으로 시동 누르는 차를 안 타본 사람은 도대체 이게 열쇠키가 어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건 뭐 그 사람이 멍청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한 번만 알려주면 되는 거니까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지금 그래서 일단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 올라가는 애가 B파라고 확신할 수 있는 근거는 뭐라 그랬어요? 뭐 그래 20,500원 라인이 아니 20,500원이란다. 25,000원 라인이 깨지면 그때부터는 B파가 시작된다. 아니 C파가 시작된다. A, B, C. 그 기준은 25,000원이었어요. 25,000원이 깨지고 내려가면 얘는 일단 네, C파동이 시작되는 거라고 확실할 수 있는 거지. 여기 라인이 깨졌으니까. 그래서 이거 그냥 손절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아유, 나 C파 기다리기 싫고 그냥 다른 거 할래. 손절. 이 얘기도 이미 지난주 영상에서 다 설명을 했다. 제가 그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 아셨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C파가 시작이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그럼 도대체 C파가 어디에서 끝날 것인지. C파는 당장 다음 주부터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그냥 ABC가 되는 거고, 아니면 다음 주부터 꼬라박았다가 여기까지 내려오면 이 C를 다 ABC를 두들겨 맞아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래, 구름대가 있어요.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하단에 딱 걸려 있어요. 뭐가? 금요일날 두산에너빌리티가 구름대 밑으로 내려가지 않고 구름대 하단에서 딱 한번 잡아줬기 때문에 얘가 다음 주에 구름대 하단을 지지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올라가는 거고, 아니면 구름대를 한번 깨는 순간 만약에 월요일날 깼으면 화요일날 또 바로 반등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예. 일단 구름대를 깨는 순간 얘는 어디까지는 감안해야 돼요? 주봉상 20선까지는 받아들여야 된다. 여기까지는. 이건 정상적인 조정이에요. A, B, C가 되는 거니까. 그치, 그래. 이 A, B, C가 끝나면 새롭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자, 정리. 첫 번째, 매물대 차트로 봤을 때는 두산에너빌리티는 30,900원 넘을 때가 메인 매수 타점이었다. 하지만 27,400원 넘을 때 매수한 사람들은 그 근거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삼중바닥과 이동평균선 매매법. 그리고 우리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아, 이제 C파가 시작되는구나 라는 그 기준 가격대를 여기 밑에 라인 깨지는 일봉으로 보면 어디요? 요 라인 깨지는 25,000원 여기 요 라인으로 보았는데 이게 지금 금요일날 깨졌기 때문에 일단 네, C파가 시작됐다고 보고 그 C파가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미리 알 수는 없으나 일목균형표상 구름대를 보면 구름대 하단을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으니 월요일부터 구름대 하단을 지지 삼아서 반등하게 되면 그러면 또 새로운 파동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구름대가 깨지면 어디까지는 받아들여요? 주봉상 20선까지는 받아들이고, 주봉상 20선까지 조정받는 게 뭐라 그러죠?
과한 조정이거나 그래 보이지 않아요. 네. 주봉상 20선까지 조정받는 거를 뭐 그걸 과한 조정이라고 하면은 안 되겠지. 그리고 우연찮게도 주봉상 20선 라인이 지가 돌파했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돌파했잖아요. 여기를. 네, 요 라인이랑 거의 비슷해서 다음 주에 그냥 주봉으로 깔끔하게 이런 식의 주봉이 딱 쓰면 음봉도 3개 섞겠다. 다다음 주부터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영상 말미에 제가 매물대 차트 교육 영상이랑 엘리어트 파동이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우리가 27,400원 또 비파 뭐 요런 그 최근 내용들을 링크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이미 지나간 차트 가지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난주 지지난주에 올려놓은 영상을 좀 보세요. 그리고 각 영상마다 관련 교육 영상 링크도 영상 말미에 있으니까 이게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메커니즘은 두산에너빌리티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 또 대형주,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교육 영상을 봐놓고 여러분들이 숙지하면은 그 내용으로 다른 종목들 차트를 보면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을 수도 있고 매수 타점을 정해 놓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어찌됐든 간에 한 번은 보셔야 돼요. 교육 영상은. 그 채널에 있는 교육 영상들은 따블맨 개인적인 의견이나 생각들을 넣어놓은 영상이 아니라 전부 책에 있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거 보고 계시면 엔비디아도 또 올라가겠습니다.